그렇지.
근데 오른이 한탈 때는 제일 사기긴 해.
나 top 갈게.
야, 김현주 죽음이야?
예상을 했지.
아니, 없는데? 야, 피할 수 있는 게 없는데, 나? 야,
광탄 없다고?
아,
어.
그냥
야, top 갈 사람.
저요, 나 top 가도 돼. 나 top 가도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밥이요.
판테온.
아, 뭐 한 개도 없냐, 뭐.
아칼리 할까? 응, 잘할까?
나 정글 못하네. 정글 못해 나.
뭐 내가 해? 아, 근데 내가 하기가 싫어. 정글을 너무 많이 했어.
아 씨발.
그만할 때도
이거 정글 없냐?
응, 정글을 해야 돼, 해야 돼. 한 명이 희생하자. 준호는 옛날에 그거 했었잖아.
밑으로 나가자.
준호는 옛날에 그,
야, 내가 정글 가져가.
정글 누구야?
내 정글 가져가, 그러면.
어, 그것도 나쁘진 않고.
또 아이언 한 번.
죽인다.
<laughs> 아, 리치.
근데 아이번도 나쁘진 않지 않아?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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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애완동물이 잘해주긴 하지만.
이게 애완동물이 다 해주지 씨발 길냥.
니 아이번 한번 해봐. 나 궁금하긴 하다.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진짜 해봐야.
아니 제 아이번.
야, 여기 저절로 나와, 진짜.
아니 제 아이번 봐야 알아. <laughs> 저 새끼 살아있는 킬주.
<laughs> 살아있는 나무. 거의 뭐 살아있는 나무다, 진짜. 딜을.
킬량 킬 배달해주는.
자, 진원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어, 야, 조졌다 우리. 씨발, 쟤야.
야, 판테온이다.
여러분들 진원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그 다음, 잼민티비도, 알, 잼민티비도 부탁드립니다.
야, 판테온 대전이다. 내가 이겼다 이거.
아, 재원이 나 화면 왜 멈췄는지 알겠어. 이게 롤 화면이 따로 돼 있거든?
이래서 내가 이기겠는데? 짜잔, 내가 돌아왔다.
으, 허리 아파.
자야는 확실히 세긴 한데, 자야는, 자야는 사람이 있는 거야.
어, 야, 마판테온이네.
야, 이거 내가 이긴 거야.
아니, 이건 잭스가 이겼지. 야, 시작해줄 거야? 응, 내가 미드 잭스 해줄 거야. 잭스가 이기지.
야, 인베 가자, 인베고. 인베 가자, 인베 가자.
싫어.
인베기.
인베 가자.
싫어.
누가 나 통화하는데 뭐야, 이거.
아, 뭐야, 럭스야? 상대 럭스 왜 이래? 재능충인데? 누구랑은 다르게 십삼 반점에 칠 렙이네? 누구랑 다르게? 누구랑은 누구랑은 다르게.
야, 자야 개 잘하는데? 야, 자야 봐, 자야 레벨이
렙이네.
Bottom 근데 브론즈 일이던데.
그 bottom이 누웠는데, 약간?
아니야, 자야. 자야 바 일이던데.
재원아 말 좀 해봐라.
야, 치명적 속도 이거 좋아? 야, 야, 치명적 속도 좋아?
어, 저거, 저거, 저거 자야한테 개사기야. W 쓴 다음에 그냥 평평하게 모기게 때린 다음에 E 누르면 돼.
자, 이제 리시는
연결 좋아, 동결?
음, 리얼 중.
너다?
동결.
먹을
동결 근데 뭐 하는 거야?
재원아 방송으로 롤 소리하고 애들 소리 들려?
아,
그거 내 소리하고.
야, 리시는 또 뭘로 갈까?
여보세요?
치명타?
당신의 뜻대로 싸우겠소.
치명타 리신 갈까?
야, 니네 방송 방송 켰어?
아, 이번 거야?
어.
아니,
진원이
당신의 뜻대로.
쳤어.
어, 새끼야.
디, 디코 봐봐. 뭐라고?
방송 꺼. 나 방송 안 돼. 방송 꺼.
<laughs> 진원이.
<laughs> 아 근데 나, 아니 근데 신기한 게 일부 공개거든? 일부 공개인데 한 명씩 뭐 누가 들어와. 아까 뭐 두 명, 어 인백이.
야, 인베 갈래?
아, 나 잭스야, 인베 가면 안 돼.
어, 인베 안 나와도 됨, 잭스.
어, 오케이. 나 당신의 뜻대로 싸우겠어.
아, 뻥이야, 뻥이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나 시간 손실나. 나 텔 타야 돼, 그러면.
아, 어, 음.
응, 나 간다, 그냥?
네, 가자!
어,
음, 싫어.
편한 대로 하세요.
아 잭, 잭스 안 하고 돼. 잭스 손실 나잖아.
편한 대로 하세요.
음, 텔 타면 되긴 하는데.
나 큐 찍어야지.
음.
안 돼, 어,
미드로 가보자. 스노우볼을 굴려보자.
어 벌써 가자고?
어, 들켰다, 들켰다, 들켰다.
야, 야, 볼
아니 야! 야!
들켰어 이미 들켰어. 에이,
이렐리아 여기 있는데 뭐하냐, 여기.
야, 나 한번 뺏어볼까?
렐리아는 뭐 저기 있는 거야.
데이터 벌.
야, 나 뭐, 야, 뺏어볼까?
이렐리아 내절하네.
나 큐 있는데.
상대 실력은 없어 니.
야, 이 찍어가지고 한번 들고 해볼까?
어, 나쁘지 않아.
진원아, 이 찍어서 들고 하는 거 어떻게 생각하냐?
아니야 그냥
해봐.
야 얘들아, 나 끌 수 있거든 얘들아.
해봐, 해봐. 저리 끌어봐, 끌어봐. 끌으면 인정할게.
이, 아, 근데 자야 그거 있는데 자야, 아, 자야 그건 안 되네.
에 와드 와드 있어 와드 있어 와드 있어.
아유, 마, 여기 와디. 그냥 나 갈게.
아니, 근데 그거 멀리 있어도 소리 들리는 거야.
아유
아,
아, 맞아.
진짜.
가자, 그냥.
지리,
이렐리아 내 위치 안 건가? 이거 와도 확인 해봐야 할 것 같은데. 내 위치 안 하던데?
지리.
어, 야, 니 때가 애들 목소리 들려? 방송으로?
어,
어, 저 들려. 내 들려가면
롤 되냐,
아 진짜 롤 마이크도
잘 들려.
덤브로 되냐, 덤브로 되냐, 덤브로.
들림?
어, 뭐야. 야, 얘네도 인베 온 거 아니야?
화면이 안 떠.
뺏은 거 아니야?
아니 이거 화면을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아, 어차피 씨에스 그런 거 없으니까 좀 해줄게.
아, 뺏었다. 아, 진짜네.
인베 왔다고?
응?
영수 씨발.
아니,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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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씨에스 네 개 먹고 간다, 씨에스. 야, 나 말했다. 씨에스 네 개 먹고 간다.
그 타봐. 내 리시 해줄까? 나 라인 존나 있어가지고 리시 해줄 수 있는데.
아, 진짜.
야, 재원이 이제 보임?
아, 쉣.
아,
아, 씨.
재원이 보임?
아, 아,
롤, 롤, 그 롤이 보임?
아.
아. 아니.
롤 안 보여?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잘, 잘 보이는데?
야, 떠.
약간 롤 잘 보임음?
나 보이.
아, 그거 근데 채팅아 롤, 롤?
어, 보였다. 보인다, 보인다. 응, 보여, 보여, 보여.
아, 오케이.
아, 맞다. 응, 살죠? 응, 살죠? 응, 살죠? 야, 피 떠.
<clears throat> 베이가 어디가?
피가 없었으면 완벽하게 먹긴 하겠다.
응.
어!
응.
야, 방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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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어! 으아! 야, 미션 임파서블, 진짜.
정글 여기 있어. 정글 여기 있다.
아니, <laughs> 미션 임파서블.
빨리 빨리 스매시 가야겠다.
응.
아, 대.
재원이 로봇이 나임 이거.
아.
어?
정글 계속 여기 있어. 정글 계속 여기 있다.
어!
근데 저
알아서.
어, 죽는다!
생방 보긴 알겠다.
응.
아, 정글 계속 여기 있다고 좀 알아라고. 우리 정글은 또 갱을 왜 안 와?
아, 씨발 저.
아니, 나 이거 초반에, <laughs> 야, 진원이가 먹어버렸어. 아.
아싸.
되게 즐거운 일이야. 슬퍼해야 하는 게 정상이야.
정글님 망했어, 지금.
응.
근데 그거 알아? 난 다이애나 가지고 인베당했는데 심지어 그것도 뺏기고 다 뺏겼는데 나는 jungling 혼자 해서 다 먹었어.
여기서 계속 만화 주면 제 잘 만든 애구나 생각하고
심지어 난 다이애나라고.
아, 맞다. 그때 미샤니가 걔가 싹 다 먹었어.
자, 자아 도취를 하면서 <clears throat> 놀 거야.
걔가 다 먹었어. 심지어 난 다이애나인데. 아, 야, 이게 계속 와, 이거 뭐야, 이거.
자아 도취. <clears throat>
문제가 있다니까, 이 친구. 안 되겠다.
럭스야 쟤?
더블 먹어야겠다.
아, 스킨 때문에 애들 캐릭터를 구분을 못하겠어.
아, 그 스킨.
응.
그 약간 너무 시덕까지. 시덕 느낌이야?
응.
아, 케인 계속 온다.
야!
정신 나갔다, 내 생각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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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신아, 갱 오면은 이거 필킬임, 리얼.
나, 나 덤벼. 나 떠. 떠.
리신아, 갱 오면 진짜 레알 필킬.
아니, 여기부터 오라니까. 계속 케인 여기만 지르는 애야. 문제 뺐을 때.
응.
야, 야, 진짜, 진짜, 리신아 한 번만.
오케이 먹으러 갑니다.
<clears throat>
웅로로 갈까요?
아이 라인을 밀고서 한타임 바텀에 니면상 때려요.
웅로로 갈까요?
나이스!
나이스.
아, 너무 늦었다.
음,
내가 필킬이라 했는데, 아.
왜 저래, 저거.
빨리
문재인이요?
야, 조금만 해볼게.
갔으면은 막.
정숙해 주십시오.
야, 가정했다, 가정했겠다, 얘네.
아니야, 지금 에이, 나, 탑밖에 안 해, 이거.
베이가야 끌면 안 되냐 이거?
야, 갈게! 갈게!
야,
베이가야 끌면 죽냐?
아, 망했다.
간다!
설마 음파 못 맞추겠어?
응. 어?
아,
아,
점멸 썼다.
나이스.
걸렸다.
아니, 얘들아, 한 번을 안 하고 무슨 무슨
생각해보니까 쟤 그거네? 투일이네 쟤네.
아니, 나 이거, 나 이거 좀만 하고 갈게, 정글링. 나 이거 안 되겠어, 이거 진짜. 미안해.
아니, 생각을, 아. 형님, 그, 아, 정말 죄송한데.
아, 근데 너 케인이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케인이 저렇게 많이 있는 건 케인 문제야.
응.
아니, 케인 무슨 타겟만 주고 얘네 뭐 듀오니?
듀오 같은데.
아야, 미안.
야, 죽겠네.
야, 듀오는 아니야. 아, 나 약간 스트레스 받아. 진짜 잭스야.
음, 밀고 써니면상.
근데 걔는 잘 열렸어.
영호아, 니도 평캔 할 수 있니?
아, 나 평균 못해. 나 평균 한 번도 안 해봤어. 그럴 필요가 없어.
평캔, 평캔 가래 나오면 개 많이 나옴.
평캔이 뭐야? 나 평캔 할 수 있는데 얘들아. 평타 캔슬 할 수 있어.
아?
봐봐라. 핫!
나도 평타 캔슬 할 수 있어.
비켜라.
핫!
화장실 하나 좋겠다.
핫! <laughs> 이거 평캔 아니야 이게?
야, 이렐리아 집 갔다.
평캔!
이렐리아 집 갔다고 얘기했다, 나는.
둔둔둔 둔둔둔.
아니, 나 육 렙 찍고 싶다.
아, 야, 진짜 너무 무서워. 이거 싹 다 보고 가서. 아, 야, 뭐, 뭐 아무것도 안 주냐, 얘는.
라인을 밀고 써니면상.
어? 야, 케인 착한 사람이었어. 안 먹었어. 어, 감사합니다, 케인님.
아니, 안 먹었다니까 왜 계속 의심하고 저러고 있는 거야? 내가 위에서 보고 있는데.
야, 캐리!
아, 고마워.
야, 상대 개 못하는데, 상대.
아예 안 끌게 그냥.
이건 네가 잘하는 게 아니라 네가 제가 못하는 거야.
뭐 좀 잘한다고 해주면 안 되냐?
명칭은 똑바로 해줄래?
어? 좀
아, 씨.
음, 절대 안 돼.
잘한다 해주면 안 되냐?
절대 안 돼. 절대 할 얼마나 할 수 없어.
<laughs>
야, 이렐리아 계속 안 보이는데 집 걸어서 오냐, 쟤. 정신이 나간 거를 걸어서 오지? 쿵쿵 따빌런.
야,
쿵쿵 따, 쿵쿵 따. 짜장, 내가 돌아왔다. 짜장면이 좋아요. 왜? 그냥, 그냥.
압박 해주면 속박을 빼겠지?
야, 신발.
짜장면이 싫어요. 야, 이렐리아 후보다. 빌지워터 안 뽑았다.
어,
직원 말하네. 빌지워터 안 뽑으면 후보인데.
야, 나,
야, 이렐리아 맞짱 떠봐?
<clears throat> 오예.
저기다가 와드를 막네. 땅굴 할 거라고 생각하는 건가? 짜장면이 좋아요.
네.
왜? Just do it.
Just do it! 빰빠밤빰!
맞냐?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빠바바밤밤! 아, 야, 점멸 뺐어. 이득이지, 맞지?
그래, 걔는 점멸 빼고 오는 거야.
아야, 씨발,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아니, 야, 미안해, 미안해, 갈게, 미안해.
정글 차이!
아, 미안해, 미안해. 진짜 미안해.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아니야, 저거 미드 차이야. 지가, 지가 와드 안 박으면 자기 잘못이야, 국민아. 저건.
와드 박았음, 와드 방금. 와드 박았는데, 이거 어떻게, 어떻게 됐냐면은, 아마 애가 이렇게 왔어.
그럼 네가 안 피한 거잖아. 그럼 네가 안, 그럼 네가 안 피한 거잖아.
근데 애가 케인이 여기 가져가고 있던 거야. 그래서 가, 그냥 쪼로로로로 와가지고 이렇게
그럼 니도 피했었어야죠.
가졌다고 해?
와드 안 박아? 그랬대.
야, 그거까지 와드 막을 거면 정글 왜 있냐?
얘 가정했다고?
어, 나 여기 아마 가정했을 건데. 가정, 아니, 이쪽에 있어. 여기 아니면 여기.
아이고, 맛있게, 맛있게 먹었네.
먹었네.
아이고, 맛있게 먹었어요.
아니,
아이.
아무튼, 그렇게 됐음. 가정하고 있어.
와, 성훈이 때문에 라인 이득 봤다, 이거 개꿀.
빡 뺐고 해, 해볼게 베이가.
근데 신기한 거는 판테가 집을 안 가네?
나 텔도 있어.
집 가야 되죠.
아이고, 맛있게
아, 잠깐만, 내려갈게.
깨비.
나 내려갈게.
먹었네.
뭐야, 뭐야, 뭐야. 어허. 야, 내 라인 다 버리고 간다.
까비.
아, 이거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아, 오케이. 그럼 다시 올라간다.
알았어, 잠깐만.
뭐, 아, 나 어차피
쟤는 뺄 생각을
아, 나
올라갔어.
안 하고 어떻게 딜교라고 생각하지?
맞춰볼게. 아, 근데 이거,
예측했는데 가만히 있네.
어, 뭐지? 형 차이 나네.
음.
어, 뭐야? 얘 왜 바이게를 안 먹어?
응.
얘 왜 바이게를 안 먹어?
약간 후궁인 거야, 그거.
버그다.
뭐야, 이거. 야, 덤벼. 야, 떠. 야, 맞짱 떠.
음.
뭐지? 릴리아 좀 이상한데? 몇 렙이더라? 릴리아 처음인가? 음, 그건가.
아, 판테 이거 집 갈 거다. 이거 백 퍼센트 집 갈, 집 갈라고 대기하네. 진원이 가질까?
뭐야, 릴리아 뭐,
bottom 가질까, 한번?
이거 안 가져도 돼, 안 가져도 돼.
일단 나부터 와야 할 거.
안 가져도 돼.
나 그러면 어디 딱히 궁 쓸 데가 없네?
아, 이거 있을걸. 이 못 썼다.
아, 미안.
아니, 괜찮아. 이거 내 실수야, 이거.
네, 개인 자주 갈게. 아, 아이.
아, 괜찮아. 이거 게임 먹어서 탑, 탑, 안 먹었어.
케인아.
아, 근데 이상하게 이게 내가 피할 수 있었는데 내가 왜 싸웠지? 아, 안 싸워도 됐었는데, 생각해.
어? 야, 이거 이렐이랑 나랑 싸우면은 영호가 누가 이기냐?
이거
난 가볼까?
당연히 네가 이기지.
나 궁 준비될 거야. 가볼까?
근데 이미 갔어, 쟤.
어디? 갔네? 아. 가보자.
뭐. 내가 그냥 집 갔는데 이거 잘못하면 그거 나오겠는데 쟤 나랑 팀이 비슷해가지고. 야, 이러면 집 안 가는데? 야, 야, 와봐라.
오케이.
어이씨, 현피를 두자고 하네. 야, 현피 떠. 야, 현피 떠. 야, 덤벼, 그냥.
아, 십 초, 십 초, 십 초. 아, 나 죽는다. 야, 나 이거 정글로 정글로 봤을 때 죽으면 안 된대.
가보자.
네, 개꿀.
나 이 피로, 이 피로 안 되겠지? 갱.
어.
야, 여기 갱 몰아주대. 케이, 아니, 리신아. 어, 야, 여기 bottom 조심.
잠깐만.
Bottom 조심.
아, 베이가 끌어줄게.
야, 현피 떠. 야, 현피 떠. 야, 현피 떠.
야, 야, 나 갈 거거든. 나 이거 지금 이거야.
이렐리아 딸피로 만들어놨음.
어, 야, 불치가 안 되지?
다이브 가면 이길라나? 아, 이렐리아 집 갔음. 이렐리아 집 갔어.
오케이, 아마테라스.
저, 이, 밑에 잡아. 판테야 밑에 잡아줘.
야, 할게, 할게, 할게.
나 텔 없다, 하나도.
아이고, 그거 하나 때문에 다 터졌누.
뭐 때문에 터졌는데.
하나 잡으려고 다 터졌어.
판테, 판테, W, 판테, W, W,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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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으면 절대 무적이야.
차라리 이거 그냥 처형당해야겠다. 이거 처형당하는 게 차라리.
어, 어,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이거, 이거 자야 여기 있다. 자야 처형당할 거야, 백 퍼센트. 자야 개딸피거든.
음.
이지라 찾아봐봐, 한번. 자야 지금 개딸피야.
피.
야, 이렐리아 쫄쫄 따면 그냥 할 수 있냐? 잘하면 딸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딸까, 여보아?
아니, 아니, 나 딸 수 있어, 나 딸 수
응, 괜찮아.
아, 어디지?
딸 수 있긴 한데, 지금 애매해. 지금 상황이.
아니, 나 텔, 텔 타고 싶은데 탈 데가 없어.
니가 텔이 어디 있다고?
테리, 아, 쟤, 궁, 궁, 궁.
텔 비슷한 거, 텔 비슷한 거 있잖아.
궁이잖아.
아, 근데 그 범위로 날아가면 거의 텔이지 뭐. 이렐리아 약간 좀 지식이 좀 딸리나 본데, 이렐리아?
나 갈게.
온다고? 나 mana 없는데.
끌게, 끌게, 판테야.
라인 같이 밀어.
응, 나 mana 충전만 해놓는다.
오케이, 오케이.
나 이거 뭐
야, 이거 다이브 깔아.
이거 에이디 사는 게 헬멧 사는 게
한쪽은 다이브 깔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야, 빼봐, 빼봐.
살려, 불 살려, 불 살려.
야, 가자. 누가 괴롭혔어? 누가 괴롭혔어?
나,
이
모든 걸 걸고 한번 싸워본다.
홍 준비, 홍 준비,
야, 야, 판테 온다, 판테 온다. 아, 판테란다. 어, 판테 온다. 맞다. 판테 온다.
홍 준비, 홍 준비.
해볼래?
가자, 가자, 가자.
어야, 판테.
아이씨.
진짜, 아, 나 근데 mana가 없다. 미안해. 나 mana가 하나도 없어.
먼저 쓰지 말고.
하! 판테 차이.
나이스.
Nice, nice, nice.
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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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여기서 귀한 타면 애 놓고 거든.
괜찮나?
야, mana 없어, 나 mana
니, 내 뒤로 와, 다 내 뒤로 와, 다 내 뒤로 와. <clears throat> 여기서
야, 얘네 욕 먹을 것 같거든?
미안해. 요무무 뽀뽀.
나 이거 빼.
닌자.
아유, 시야 가능?
응, 이렐리아 텔 없죠, 이렐리아 텔 없죠, 이렐리아 텔 없죠? 응, 나 철거 들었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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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아. 어.
야, 나 개쎄. 벌써 일구야.
응, 한 번 더, 응, 한 번 더. 이 두 칸만 더.
야, 여기 와드 있다. 여기 와드 하지 줄래? 여기 와드.
이 두 칸만 더, 선생님 두 칸만 더.
맞아. 나 와드, 와드.
이 인간의 욕심 끝도 보고.
나 와드 말할게, 여기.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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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최고 개꿀. 이거 잠깐만,
야, 판테야 잡아볼래?
어, 뭐야? 뭐야, 아, 아, 이거 빼, 빼, 빼야 될 듯?
아, 판테?
됐어. 소멸되기 전에 다 먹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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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치야.
개꿀 빨아.
일로 bottom으로 와, bottom으로.
야, 나 게이지 다 채웠어. 게이지 다 채웠어.
Bottom으로 하라는데. 나 bottom 갈게. 살려봐, 판테야.
어, 나 갈게. 나도 갈래. 재밌겠다. 킬 쓸어 담으러.
에헤, 이렐리아 어쩌라고요? 뭔가 들지 어떻게 있죠?
우와, 저 무빙 치는 거 봐. 무빙 진짜 지린다.
왜
<clears throat> 아, 그럼 이때까지 그럼 애 일부러 그랬나 보다 이때까지.
어,
무빙 안 친 것도.
아, 미안. 나 방어 방어 탈라 했는데.
아, 괜찮아, 괜찮아.
음, 바람이
여기서 여기서 기아 타봐.
나야, 나 야, 얘를
아, 싸.
야, 몇 초, 몇 초, 몇 초, 몇 초. 이 몇 초.
야, 나.
아, 야, 잠깐만, 야, 여기서. 일단 집 간척 갈게. 나 집 간척했어, 일단.
야, 얘 캐치해봐. 내가 바로 궁으로 저 잡으러 갈게.
너에게 편지를 쓴다.
흥민아, 흥민아, 조금만 포크 해줘. 나 이제 조금 있으면 돼. 진짜, 진짜.
그대 머리를 같은 덜컹이는 기차에 기대어
아, 개 같지 않은 텔.
너에게 편지를 쓴다.
나이스!
그대 머리를 같은 덜컹이는 기차에 기대어.
뭐야, 이미 끝났어, 됐지?
뭐야, 이렐리아 바본가? 이걸 그냥 들어오네. 덜컹이는 기차에 기대어 너에게 편지를
자야, 넌 이미 죽어있다. 반지 깨닫지 못했다.
간다.
쓴다.
나니 나니 자야 나니 나니
나니, 나니, 나니.
그대의 머릿결 같은 덜컹이는
나니.
자야, 개불쌍하다.
기차에 기대어 너에게 편지를 쓴다.
믿음 이제, 나 믿음 있게 나는 너는 같이 밀어줄 거지?
탑 밀었어.
뭐해 니 뭐해 니 뭐 하는데?
그대의 머릿결 같은 덜컹이는 기차에 기대어 너에게 편지를 쓴다.
나 해보고 싶었어. 뻥이고 그냥 실수야.
야, 갈게, 갈게, 갈게.
이렐리아 쳐다보시면
야, 씨, 야, 탑 에리 평화로운야. 이래 나갔냐?
이렐리아 기차에 기대어
아니네.
야, 이거 저녁 먹을 건데 가능?
너에게 편지를 쓴다. 갈게.
야, 상대도 와봐.
그대의 머릿결 같은 나 갈게.
이, 이씨, 이씨. 어, 죽었다.
나 가는 중, 나 가는 중, 나 가는 중. 한번 싸워, 싸워. 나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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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 나 뒤졌다 이거.
야, 방어 탈 테니까.
야, 저, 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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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이 몸 있다.
봐봐.
아,
바람이 불어오는 밤.
는 거.
싸워볼래? 싸워볼래?
야, 아, 갈게, 갈게.
거. 들어가네.
아, 맞다.
오지 마!
아니. 응.
나이스. 야, 리신 저걸.
아 잠만, 설마 도와주다 죽냐? 응. 안
야, 나 텔 타고 걸어올게. 나 텔 타고 걸어올게.
맞아, 상대 두 개.
어게만 볼래?
응.
상대 왜 이렇게 잘하냐, 이거. 수준이 그냥 왜 실화냐. 정말 세계관 최강자들의 싸움. 내가 알 텐데 나루토가 맞네 정말.
야, 진짜 이거 진짜 최강자들의 싸움인데 진짜. 어떡해.
내가 알던 그 진짜 나루토가 아니야. 정말 세계관 최강자들이다.
야, 존나 세다. 아, 존나 세다.
오, 야, 나 이걸로 텔 탈게.
어? 가?
오, 예측 성공!
야, 이거 탑 민다, 그냥?
예측 성공! 오케이.
야, 나 탑 탄다, 그냥?
와, 이걸 예측하네.
이래 나 잡으러 갈, 나 이래 잡으러
개개꿀 내복. 야, 다이무기? 다이무기? 다이무기?
야, 할머니, 할머니 go, 할머니. <clears throat> 이거 바로 철거, 철거, 철거.
고고고고고. 이거 밀려, 일단 밀어, 일단 밀어, 일단 밀어. 밀고 봐, 밀고 봐, 일단 밀고 봐.
철거, 철거, 철거. 끈다.
이거, 이거, 이거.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럭스 일로 와.
뒤.
응.
뭐야, 저건. 넌 터졌다.
두도 등장!
이놈이 터졌다.
판테온 두도 등장!
응.
아니, 느낌.
오, 맛있어!
야, 바로 바로 전령, 바로 전령, 바로 전령.
아.
자야 왔어, 자야 왔어. 빼야 돼, 절대 빼, 절대 빼.
야, 저 잡자, 저 잡자, 잡자. 케인 잡자, 케인 잡자, 케인 잡자.
케인 가자.
케인 있다? 야, 절대 잡아, 절대 잡아. 그냥 찢어놔, 그냥. 저, 쟤 나한테 갱 왔던 애야. 야, 판테온 뒤에, 판테온 뒤에, 판테온 뒤에.
아니야, 내가 있어. 나, 나 진짜 존나.
판테온 뒤에, 판테온 뒤에, 판테온 뒤에. 간다, 나 간다. 와봐, 와봐.
<clears throat> 이거 못 싸울 텐데.
내가 맞출게, 내가 맞출게.
너네, 너네 잡아, 너네 잡아. 나, 나 이거.
응.
나 뺀다, 나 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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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뺀다.
야, 나 이거, 이거 바람이 불어오는 밤.
오, 씨, 뭐야.
어, 좋다. 야, 씨발, 뒤로 왜 이거? 자야 개뜨다.
아, 야, 뒤에.
야! 쟤! 이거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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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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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야야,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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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피가 없어, 그래.
Nice, nice, nice.
나이스!
아,
응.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아, 야, 야, 이거 딸피 가만, 가만히 있음 이거.
아, 존나 거. 아, 나 피 없어, 피 없어.
와, 선생님, 뭐 에반데, 오열인데, 이거.
아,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렐 있어, 이렐 있어, 이렐 있어.
아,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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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니, 이래, 이래야 그냥 나한테 소리 쌓이는
야, 진원이 거기로 빼봐. 이렐리아 잡자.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어, 뭐, 뭐, 진원이 너 딴?
어, 어,
어, 진원아, 그거 막으면 좀 상황 판단이
어?
삭제되는데 잘못 본 건가?
난 먹었지.
럭스 딜 뭐야?
지크의 융합, 지크의 융합, 지크.
제발 삼 일초만 보게 해주세요.
야야야, 저한이 지크 놔줘.
삼 일초만 보게 해주세요.
나 지크 놔줘.
나 지크이 뭐 하는 건지 몰라. 근데 니한테 효과가 들어가는지 나 모르겠어.
야, 야, 성민아, 나 이거 하고 나 이것만 줘.
아, 오케이, 야, 블루 먹어.
어, 나 와드!
아, 나 블루 안 먹을래. 나 블루 필요 없어.
아!
블루 필요 없어. 나 늑대만 줘.
내
나 늑대하고, 나 늑대하고 먹으면 돼.
야, 판테 니 먹어라.
너에게.
어, 그 늑대 달라니까 왜 그걸 못 먹어? 난 금껍이라고.
어네!
아.
그거 왜 나가야 돼?
내 머리.
목보 안 했다!
그대의
이거 되냐?
아니야, 목보.
머리까지
아, 짠, 짠, 짠. 아, 야, 야, 이거 눈깔 펴, 눈깔 질러 되는데, 이거.
이거 먹으러 가야지.
거니는 저의
어, 야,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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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판테온 움직이지 마. 내가 먹는다.
여기 있으면 역겨.
아, 아! 선머리, 선머리, 선머리 줘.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으라 했어.
선머리 줘. 선머리 줘.
먹어.
아, 오케이, 바이.
어, 내가 먹었다.
오, 야, 오, 야, 오, 야.
개꿀.
야, 이거 터뜨려 봐.
개꿀.
응.
아, 잠깐만, 나 mana만 다 썼어,
<laughs>
진짜 웃기네, 이거.
이거.
야, 우리 이렐 암살 가자, 이렐 암살.
야, 가자, 싹 야, 잠깐만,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laughs> 이렐 의문사.
의문사, 의문사 가자.
아, 두두 등장.
두둥.
두두 등장. <laughs> 두두 등장. 띠.
Hey, get it? Get it?
예래 예래?
Yes, get it!
가자. 가자.
여기다! <clears throat> 월척이구나!
왜 이렇게 기울는 야, 야, 다 풀어, 다 풀어, 다 풀어.
야, 기다려봐. 나 큐 큐 큐 큐 큐 큐. 니네 시야 좀, 시야 좀 여기. <clears throat>
야, 야, 여기 차야, 여기 차야, 여기 차야, 여기 차야. 안 돼, 내 거.
응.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파테타쿠
아, 위에 차야, 위에 차야 끌어봐.
잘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clears throat>
아마테라스.
선생님, 일로 오세요.
오!
미안해, 나도 킬 좀 먹자. 나도 킬 좀.
저거, 저거, 저거. <clears throat> 응.
나도.
아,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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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나의 목적은 씨에스.
나도 킬 좀.
서포 차이, 서포 차이.
와, 지. 음, 차이.
미드 차이, 야, 이거. 내 선생님 이거 미드 차이. 야, 존나 차이.
야, 이 정글 차이 많이 났다, 이거. 아.
야, 판테 한 번만 나, 나, 한 판만 더 하고 갈게, 나. 재밌죠?
나, 난 지린다.
와, 탈준이다.